구독은 했니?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.
아, 잠시만. 내 사주나 좀 보러 가야겠다. 아, 내 진짜 내 백 개 어떻게 됐노? 아이씨. 어, 와. 무료 사주 보신, 봐주시는데? 타로지기. 와, 타로랑 사주랑 같이 하시네?
집중력을 좀. 나 양팡님 또 서, 야, 양팡님은 아주 자, 대형 비제이 양팡 아니냐? 찐이다 일 번, 짜팽이다 이 번.
일 번.
오, 그래? 내가 좋아하는 양팡이 찐이구나. 자, 존예 여신. 자, 존 여신. 자, 고인물이다, 그지? 고인물.
우리 아빠보다 더 젊으신데?
자, 우리 양팡, 내가 좋아하는 양팡이니까, 배, 배영님 캠이니까, 우리 저 파트너 비제이님이 만나봅시다.
와, 고맙습니다. 아, 부회장님 뒤는 인정이지. 한 몇, 얼마 되셨지?
예, 야, 어, 저기 어디야, 저, 어, 내가 이 희망을 나타내는 카드야.
이천십팔 년에 하셨는데 왜 이렇게 잘하셔? 아, 이십일 년도 엔터테인먼트 부분에 우수로 받으셨네.
자, 희망을 카드, 힘 카드인데, 어, 소망이, 우리 양팡님 이야기 한번 해보자. 생년월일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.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.
오전 아홉 시이다.
아마도 뭐 내가 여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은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이야기 안 해도 되고. 자, 자기가 제일 궁금한 거 한 가지만 질문 한번 해볼게요.
저는 올해 사업운이 궁금합니다.
한 가지만 질문 한번 해볼게요. 까만색 글자 두 글자가 있어요. 까만색 글자 이거 자수라 그러는데 이게 도화살입니다. 여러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기운이 강한 게 도화살이에요. 이게 얼굴이 이뻐서 그러냐? 홍염살이 없습니다. 이 홍염살이 있는 사람들이 아주 여성스럽고 아주 섹시한 사람들이 많아. 그 이렇게 뭐 우리 양팡님은 노출하고는 좀 잘 안 맞아요.
난 아니란 소리네.
왜냐면 홍염살이 없어.
<laughs>
이게 똑같은 글자 두 글자가 두 개 딱 붙어 있다 보니까 팔자가 세다는 이야기예요.
어.
팔자가 세서 고생은 많이 하지만 결과적으로 성공하고 결과적으로 많이 가지는 사람이다, 이런 이야기예요. 그리고 여기 빨간색 글자 두 글자가 식신상관인데 음식입니다. 먹을 복입니다. 재물운이 노란색 글자는 돈입니다. 여덟 글자 중에 다섯 글자가 재물운이에요. 재물운이 많아요.
네?
엄청나게 재물운이 많은 분이에요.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 하얀색 글자가 이게 경금이 두 글자가 있습니다.
네.
경금이 있고 똑같은 글자가 여기 또 있으니까 이렇게도 축을 이루고 있단 말이죠.
맞아요.
사람들하고 관계에 있어서 시비 구설이 생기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. 자, 이렇게 보여주고 하얀색 글자가 초록색 글자하고 합을 이루고 있습니다. 남자를 잘 못 만나면 내 인생이 많이 고달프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여기 보면 정재라고 있습니다.
남자를 만나면 어쨌든 잘 된다는 건가?
정재. 원래 운이 어떠냐면 원래 운이 제왕이에요. 작년까지 고생 겁나게 많이 했습니다. 고생 끝 행복 시작이에요.
소년이여 님 추천.
사분리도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사분리는 아까 새로운 변화, 새로운 시도.
제왕이라고요?
이게 올해부터는 운이 따라주는 해니까 작년하고 달라요. 이게 서른세 살까지 이어지는 거예요. 그럼 서른세 살 이후에는 큰 소리 치고 떵떵거리고 살아갈 수 있겠다, 이렇게 봅니다. 자, 궁금한 거 좀 풀어줬다 일 번, 궁금한 거 하나도 안 풀어줬다 이 번.
원이칠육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 번이요.
아이, 왜 또 이 번이야? 또 열심히 이야기해줬구만. 왜 이 번이야?
<laughs> 작년까지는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요?
이게 이야기하잖아. 이게 자자병존이에요. 팔자가 세요. 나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많이 얻으면 얻을수록 고생길이 열려. 근데 무슨 고생길이 열리냐? 시비 구설 관재 남자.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일 번, 모르겠다 이 번.
이 번. <laughs>
야, 이 제기를 대자가 이 자, 양팡 대형 역행 그래. 자, 왜 이 번인지 이야기 한번 해보자. 자, 우리 대형, 대형 이번 연도 연애운.
연애운도 이번 년 연애운이요.
그래, 알았어. 자, 연애운 그래 한번 봐보자.
아니 근데 방송 겁나 잘하시는데?
올해 이번 연도 볼 때는 이게
와, 님들아 진짜 가서 한 번씩 봐보세요.
자, 너 방 아리는 백사 번에 넣어주겠습니다.
저분 오늘 노방정.
자, 그 다음에 너는 어디로 갈까?
<laughs>
자, 내가 있잖아. 근데 하얀색 글자 두 글자가 남자를 나타내는 글자예요. 남자 잘 못 만나면 남자 때문에 내 인생이 많이 고달파지는 거야. 그래도 운만 가지고 봤을 때는 사귀는 남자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야. 자, 그리고 외국에서 생활하는 것이 자기한테 더 잘 맞을 수도 있어. 겸존을 가진 사람들이 내가 태어난 고향보다는 좀 멀리 떨어져서 지내는 게 좋아.
부산 버려.
어, 양은지.
제주도 가.
자, 삥 뜯는 새끼님 또 어서 오세요.
삥 뜯는 새끼.
새끼는 살 동그란 여자입니다.
<laughs> 아니 진짜.
자, 좀만 기다려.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까지가 결혼운이 이어지는 시기야. 그래서 빨리 결혼하면 올해나 내년에 결혼도 가능하다.
네?
빨리 결혼하면.
아니, 그렇게 말라 할래.
좀 늦게 결혼하면 서른세 살 이전에는 결혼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서른세 살 이전까지는 결혼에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, 궁금한 거 좀 풀어졌다 일 번, 궁금한 거 하나도 안 풀어졌다 이 번.
양소금도 결혼 소리에 달았다. 이 번.
야, 이 새끼들 젠장가 또 이 번이야.
그렇다고.
왜, 왜 이 번인지 이야기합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 이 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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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 번 도대체가 왜 이 번이야?
야는.
올해 몇 명의 남자가 있나요? 구십칠 번 소년이요.
<laughs> 구십칠 번 좀 하자.
구십칠 번 좀 하게 감.
매너 똥이네. 기다려봐 소년아. 자, 치어리더 역할 할래? 열심히 춤추고 있어라 소년아. 자, 양팡 양팡. 과연 나는 몇 명의 남자를 만날 수 있을까?
기다리는
자, 한 장의 타로 카드로 보겠습니다. 봤더니 원래는 내가 찍는 대로 다 넘어온다고. 자, 이게 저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찍습니다.
네?
찍으면 찍는 대로 다 넘어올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다. 한 여섯 명까지는 가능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니까 궁금한 거 좀 풀어졌다 일 번, 궁금한 거 하나도 안 풀어졌다 이 번 이야기합니다.
일 번이요.
양팡 이제 일 번이야. 그래, 알았다. 원하는 사람들한테 오, 오백 개씩이나. 그래, 아주 큰 거는 정말 고맙습니다. 대형 비제이 들어오면 내가 선물을 주는 게 있다고. 그게 뭐냐면 친필 부적이야. 행운 재수 부적인데, 자, 재수 부적 정규
대빵만하게 써주세요. 메일로 보내주실 수 있어요.
대박이 님 내가 그렇게
친필 부적인데 친필 부적을 이메일로 어떻게 보내냐.
<laughs> 아니 이렇게까지 사주를 엄청 잘 풀이해 주시는 분 처음 봤다.
어, 쪽지 양팡이 그래 화이팅하고. 자, 혹시나 또 양팡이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다. 저번에 나 저 유튜브 보면서 아가씨가 코를 푸는데 아주 횡횡 이래 풀더라고. 코를 파는데 막 이래 파. 그래서 야, 저 아가씨 세대. 코를 파는데 좀 예쁘게 안 파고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갖고 이렇게 막 파고, 아 지저분해 하고 좀 보다가 말았는데, 대형 역캠 우리 양팡 항상 이쁜 모습으로 이쁜 방송 많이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코가 짝짝이에요. 한쪽만 너무 많이 파는구나. 왼쪽 오른쪽 골고루 자, 콧구멍이 짝짝이가 되지 않도록 균형을 좀 잡아주시기 바라고.
키세스 보여주세요. 아니 저 종이컵 계속 나오는데? 어디서 나오는 거야?
키세스 하는 것도 어떻게 알았어? 키세스 하는 거.
<laughs> <laughs> 엄마 할 수 있나?
뭐.
저렇게 할 수 있나?
응.
팡머니 키세스 보고 싶은 사람.
아, 지금 안 할게. 배워갖고 해야지.
우리 자 양팡 다음에 합동방송 해준다 일 번, 합동방송 절대로 안 해준다 이 번.
이 번이요.
저 대인 비제이 보면 내가 또 물어보는 거 있잖아. 저 아가씨 또 안 해준다고. 야, 전부 다 해준다 그랬는데 야.
일 점 오 번이요.
자, 일단은 자, 양팡이 혹시나 또 시간이 되면 여기 백십삼 번에다가
<laughs> 나 왜 백십삼 번이냐고 또.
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 또
제로투 단가 몇 개?
제로투 단가, 야, 제로투는 좀 비싸지. 제로투는 핑크색 냅둬.
아, 제로투 보고 싶은데.
아, 자, 우리 양팡.
소년이 언니. 왈왈 허스키 떨. 소년이 언니 천 개 쌌어?
아이씨, 야, 이, 이 오늘, 오늘 장사 망했네.
오늘 장사 안 하면 <laughs> 장사 안 하는 거 처음 보셨다고요?
자, 일단은
여명주 여명주. 아니, 제로투가 여기까지 뻗쳐나갔다는 게 나는 <laughs> 이게 놀라워. 우리 아빠는 제로투를 알까?
아, 아, 자, 다른 거 하나 해줄게. 자, 어. 자, 양팡님 화이팅하고 좋은 일 많이 생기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, 여명님.
자, 그리고 종종 올게요. 그래, 감사합니다.
제로투를 네 시청자한테 보여달라고 하는 게 맞나? <laughs> 아니, 그냥 한번 말해봤는데 진짜 쓸 줄 몰랐죠, 진짜.
줘, 또 줘, 다 줘. 바나나 알러지오라니.
안 되겠다. 도끼 들고 와. 엄마! 나 도끼 좀 사줘! 도끼로 다 찍어버려야겠다, 사람들.
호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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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가 걸어가네요.